수십억의 사람들을 대상으로 전대미문의 사회적 실험이 벌어지고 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중국 우한에서 발견된 바이러스. 전 세계에 확산되기까지 걸린 시간 고작 삼 개월. 그 사이 의료위기는 정치위기, 경제위기를 넘어 식량위기로까지 치달았고 고강도의 사회적 거리두기와 봉쇄정책은 우리의 생계와 일상을 뒤흔들어 놓았다. 기후변화, 세계화, 양극화, 혐오, 불평등, 지구적 거버넌스의 부재와 민주주의 위기까지. 코로나십구는 수백 년간 지속되어 온 문명의 관성에 경종을 울린다. 전 지구적 위기 한복판에서 세계의 지성들이 말하는 오늘의 위기, 선택 그리고 변화. 세계는 무너졌고 우리가 알던 방식으로 돌아오지 않는다. 코로나십구는 현대화에 대한 비평, 빠르게 질주하던 관성을 멈추어야 한다. 단기 효율 중심의 신자유주의가 바이러스 앞에 약점을 드러냈다. 우리 자신의 취약함을 다른 집단 탓으로 돌려서는 안 된다. 또 다른 팬데믹을 막기 위해 사회 구성원의 회복 탄력성을 높여야 한다. 정밀한 시나리오 부재가 코로나십구 위기를 심화시켰다. 사람을 필요로 하지 않는 경제로 나아가는 것을 저지하라. 오늘의 위기를 얼마나 진지하게 성찰하고 과거의 관성을 어떻게 제어할 것인가? 이 질문에 답하는 자만이 향후 십 년의 질서에 대비할 수 있다. 과거로 돌아가는 문은 닫혔다. 역사의 변곡점에 선 한국 독자에게 세계 지성이 전하는 치열한 사유와 대담한 통찰. 코로나십구 이후 문명의 나침반은 어디를 가리킬 것인가? 전 지구적 위기 한복판에서 세계 석학 칠 인에게 던진 긴급한 질문. 그들이 제안하는 일곱 가지 문명 전환 시나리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중국 우한에서 처음 보고된 바이러스가 전 지구적으로 확산되기까지 걸린 시간은 불과 세 개월 남짓이었다. 가장 먼저 감염자가 나타난 지역이 문을 닫아 걸었고 그 다음은 아예 국경을 폐쇄했다. 봉쇄라는 초유의 대응책을 펼친 곳에서는 사람들의 이동이 엄격하게 통제되었다. 전례 없는 혼란 속의 혐오나 사재기 같은 사회 문제가 대두되었고 얼마 지나지 않아 기록적인 실업률이 장기간 이어질 후유증을 예고했다. 의료위기가 정치, 경제위기로 확산되었다. 사람들은 지금껏 인류가 밟아온 발전의 경로를 의심할 수밖에 없었다. 뉴 노멀이라는 말이 회자되었고 코로나십구 이후 도래할 새로운 질서에 대한 궁금증과 바람이 커져갔다. 수십 명의 석학에게 문명의 좌표를 물어온 저널리스트 안희경이 그간 인류의 미래에 대해 전방위 비평을 해온 이들을 한자리에 불러 모아 제러미 리프킨, 원톄쥔, 장하준, 마사 누스바움, 케이트 피킷, 닉 보스트롬, 반다나 시바. 어제까지와는 다를 오늘부터의 세계에 대한 갈급함을 가지고 이 일곱 명의 석학에게 질문을 던졌다. 위기의 원인은 무엇이고 인류 앞에는 어떤 선택지가 놓여 있는가, 그리고 선택이 가져올 우선적인 변화는 무엇인가. 대부분 이동 제한령을 따르고 있는 상황에서 인터뷰는 온라인 화상이나 전화 혹은 몇 차례의 왕복 서한으로 이루어졌지만 코로나십구라는 공통 경험이 인터뷰에 어느 때보다 짙은 현장감을 불어넣었다. 위기의 원인을 날카롭게 진단하고 임박한 질서를 대담하게 상상할 수 있는 통찰로 가득하다.
거대한 변화의 물결이 밀려오고 미증유의 사회적 실험이 행해지고 있다. 우리는 지금 기후변화와 그것이 야기한 감염병이 창궐하는 새로운 세계로 이동하고 있다. 두 번째 파고는 지금보다 더 심각할 것이다. 제러미 리프킨. 최근 글로벌 그린 뉴딜을 발표한 제러미 리프킨은 코로나 십구 위기의 주요 원인을 묻는 질문에 기후변화라고 한마디로 답한다. 물순환 교란으로 인한 생태계 붕괴, 야생의 터를 침범하는 인간의 활동, 그리고 그로 인한 야생동물의 이동이 팬데믹을 낳았다는 것이다. 이는 화석연료에 기반한 문명이 낳은 위기이다. 리프킨은 우리는 역사상 가장 큰 거품인 화석연료 좌초 자산 위에 있다고 말한다. 그가 말하는 그린 뉴딜은 산업 인프라를 화석연료에서 재생에너지 중심으로 전환함으로써 경제 패러다임을 바꾸는 것이다. 사십조 달러가 넘는 자산이 화석연료로 인한 좌초 자산으로 가늠되는 상황에서 이는 당위의 문제라기보다 절체절명의 대안이다. 인터뷰에는 이러한 인프라 전환에 소극적인 한국 정부에 대한 특별한 당부도 담았다. 바이러스는 현대화에 대한 일종의 비평문이다. 질주하는 관성을 멈추어야 한다. 서구 언론은 한때 동북아시아의 성공적인 코로나 십구 대응을 권위주의나 전체주의 유산의 결과라고 의구심에 찬 비평을 쏟아냈다. 이에 대해 중국의 대표적 지식인 원톄쥔은 식민화된 이주민의 세계와 토착적인 원주민의 세계 사이 서로 다른 합리성의 차이일 뿐이라고 일축한다. 그는 농업경제학자로서 코로나 십구 위기가 식량위기로 치달을 것이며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처럼 월스트리트에서부터 시작될 거라 내다본다. 위기의 핵심은 서로가 서로의 시장이 되어준 글로벌 체인이 끊어진 데서 발생한다. 그는 향후 세계 경제 질서가 미국이 선도하는 북아메리카, 서유럽이 선도하는 유럽, 동북아시아가 선도하는 아시아 이 세 지역의 삼각형 구조로 통합될 것이라고 말한다. 그의 glocalization 지역 중심 세계화 전망 속에서 우리는 교착 상태의 동북아시아를 새롭게 상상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아시아의 고유한 가치와 문화를 재고하게 된다. 문제는 성장의 질이다. 온 국민이 편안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게 하는 것이 경제의 목표라면 성장은 그 목표를 이룰 여러 수단 중 하나일 뿐이다. 한동안 성장률은 마이너스가 기본값이 될 전망이다. 마이너스의 시대에 우리의 삶은 안전할 수 있을까? 장하준은 성장을 하지 않아도 국민 생활의 질은 올라갈 수 있다고 말하며 마이너스라는 숫자 자체에 집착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고 한다. 그가 짚는 문제의 핵심은 모든 위험 부담을 약자에게 지우는 단기 효율 중심의 신자유주의 체제에 있다. 코로나 십구 위기를 통해 우리는 복지제도가 잘된 나라 사람들은 고통을 덜 받고 안전할 수 있다는 점을 깨달았다. 그는 재정 건전성에만 집착하는 관료들과 분배와 제도 개혁에 대한 고민이 없는 정부, 그리고 현 한국 사회의 가장 뼈아픈 교육을 통한 계급 재생산 문제를 특히 강도 높게 비판한다. 안전하다고 느끼는 사람은 대담할 수 있다라는 스웨덴 사민당의 구호를 인용하며 포스트 코로나 시대 바람직한 뉴딜의 방향을 제시한다.
기후변화, 세계화, 양극화, 혐오, 불평등, 지구적 거버넌스 부재와 민주의 위기. 팬데믹이 초래한 거대한 혼돈 속에서 새로운 질서의 답을 찾다. 모든 사람이 인간으로서 품격을 누리는 삶의 기본을 보장받는다면 세상의 두려움을 줄어들 것이다. 두려움이 줄면 혐오도 함께 줄어든다. 중국 우한에서 처음 보고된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는 한때 우한 바이러스로 불리며 중국과 중국인에 대한 혐오를 낳았다. 미국과 유럽에서는 아시아인에 대한 혐오 범죄가 심각한 상황이었다. 오랫동안 혐오라는 감정의 사회적 성격을 연구해온 마사 누스바움은 특정 집단에 우리가 역겹다고 생각하는 특성을 투사하는 문화적 차원의 혐오가 문제라고 말하며 이를 조장하는 정치의 위험성을 경고한다. 한편으로 코로나 십구로 모두가 취약한 존재임을 자각함으로써 연민과 포용으로 나아갈 수 있는 가능성의 끈도 놓지 않는다. 혐오의 정치를 넘어설 수 있는 자기 비판의 정치, 자아 성찰의 정치에 대한 그의 바람이 그 어느 때보다 더 절실하게 다가온다. 미래의 감염병이 팬데믹으로 확산되는 상황을 막고자 한다면 먼저 사회 구성원들이 회복 탄력성을 갖추도록 사회 조건을 변화시켜야 한다. 미국은 세계에서 의료비 지출을 가장 많이 하는 나라이다. 그러나 코로나 십구 대응 과정은 처참한 실패였다. 건강 불평등 문제에 천착해온 공공역학자 케이트 피킷은 전체 의료비 지출에서 민간 의료 서비스나 민간 의료보험이 차지하는 비중이 높을수록 국민의 건강 격차가 벌어진다는 점을 지적하며 이러한 민간 의료체제는 불평등할 뿐 아니라 비효율적이라고 강조한다. 그는 바이러스는 평등하다라는 통념과 달리 실제 영국에서 빈곤한 지역의 코로나 십구로 인한 사망률이 빈곤 정도가 가장 낮은 지역의 수치보다 두 배나 높았다며 불평등이야말로 현대사회의 가장 심각한 기저 질환이라고 역설한다. 말하자면 최후의 치료이자 최초의 예방은 정치이다. 미래 어느 시점 세상이 무너질 수 있는 발명이나 발견이 지금 우리가 사는 세계 속에 있다. 지금처럼 반무정부 상태에 계속 머무른다면 문명은 몰락할 것이다. 코로나 십구는 이 차 파고로 언제든 증폭될 수 있고 또 다른 감염병이 발생할 수도 있다. 그 밖에 핵무기와 기후변화, 데이터 감시 문제 등 우리의 디스토피아적 상상력을 자극하는 위기의 징후는 너무도 많다. 닉 보스트롬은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일월 발표한 논문 취약한 세계 가설에서 현대 문명이 국제적 협력 결핍이라는 악화 인자로 인해 위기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고 멸망할 수 있다고 경고했다. 그에 따르면 지금의 위기 역시 정밀한 시나리오와 지구적 조정 능력의 부재가 낳은 참사다. 더 큰 위기에 대응하기 위해 오늘의 사례에서 교훈을 얻고자 할 때 필요한 지구적 통찰을 흥미로운 항아리 비유와 더불어 제시하고 있다. 바이러스와의 전쟁은 수백만 명의 생계를 앗아가는 결과를 낳을 것이다. 우리는 삼천만 명의 굶주린 목숨을 저버린 채 확진자 숫자만을 헤아릴 수 없다. 위기는 사회의 가장 약한 부분을 건드리고 취약한 사람들을 먼저 쓰러뜨린다. 아마도 반다나 시바만큼 그 사실을 구체적인 현실에서 건져 올려 보여줄 수 있는 이는 많지 않을 것이다. 디지털 금융, 전자상거래처럼 우리에게 명백하게 발전과 해방의 징표로 다가오는 것들이면 에는 디지털 결제를 할 줄 몰라 부당한 수수료를 내야 하는 사람들, 봉쇄 상황에서 일을 하지 못하면 굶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있다. 반다나 시바는 바이러스와의 전쟁이라는 은유 속에 사람이 필요 없는 경제의 잔인한 면을 발견하며 그것이 반생태적이기도 하다는 점을 지적한다.
모든 생명이 지구 위에 상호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자각하는 생태 민주주의의 울림 속에서 우리는 가장 급진적인 형태의 포스트 코로나 시나리오를 만나게 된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알리는 신호탄. 세계의 지성이 말하는 오늘의 위기, 선택, 변화. 이탈리아에서 유럽 전역으로 코로나 십구가 확산되던 시기, 유발 하라리는 인류사의 전환기라는 말로 향후 우리가 떠안게 된 시대의 과제를 표현했다. 오늘부터의 세계 기획 단계에서 하라리가 저자 안희경에게 한 편의 글을 보내왔다. 하라리는 그 오래된 규칙은 산산조각 나고 새로운 규칙은 아직 쓰이지 않은 이 시기야말로 한참 전에 이뤄야 했던 개혁을 감행할 시간이며 불의한 구조를 바로잡을 수 있는 시간임을 강조했다. 그의 말처럼 우리는 결국 포스트 코로나 시대라는 새로운 역사의 장장을 우리 손으로 직접 써내려갈 것이다. 그리고 그 역사의 방향은 지금 내린 선택과 결정이 상당 부분 결정할 것이다. 석학들은 하나같이 오늘의 위기를 어떻게 성찰하고 과거의 관성을 어떻게 제어할 것인가에 대해 이야기했다. 이제 같은 질문을 우리 자신에게 던져야 한다. 그들이 말하는 위기, 선택, 변화 속에 십 년 후 미래를 결정할 단서가 숨어있다. 지금까지 책시시 코너였습니다.